네, 안녕하세요. 새해가 밝았습니다. 안 밝았는데 이제 밝아오고 있어요. 일월 일일 아침 일곱 시고 일곱 시 반에 해가 뜰 거라 아, 또 새해를 보러 한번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제 카운트다운 했는데 그래도 <clears throat> 새해 또 보면 아, 좋을 것 같아서 아, 일어나가지고 우리 와이프는 푹 자고 있죠. 아, 근데 해가 뜨고 있어요. 뜨려고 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Let's go! 아, 거의 지금 떠올랑 말랑 떠올랑 말랑 하고 있습니다. 여기 공원인데 브릭스 파크라고 제가 자주 뛰러 오는 곳입니다. 여기 view가 좋아서 그냥 혼자 오기 너무 좋아하는 곳인데 해가 뜰랑 말랑 하고 있어가지고 아, 빨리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사람 많네. 아, 오케이, 그래도 자리에 있네요. 오케이. 서브리비안. 아, 가봅시다. 떠오르는 것 같아요. 떠올랐나? 씨, 뛰어서 가보자. 뛰어, 뛰어. 언덕으로 뛰어. 언덕으로 뜁시다. 뛰어. Let's go. 늦지 않게 나왔습니다.
Okay, we made it. 야, 아, 그래도 뛰어온 보람이 있습니다. 새해를 보고 갑니다. 우와. 캘리포니아도 아무리 날씨가 좋아도 추워요, 여러분. 아침 저녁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도, 이천이십오 년 새해도 즐거운 일이 많고 복이 넘쳐나길 기도합니다. 야, 여러분 새해부터 야, 여기를 이렇게 뛰시는 분들이 또 나이가 또 있으세요. 나이가 있으신데도 저렇게 뛰시는 모습이 리스펙합니다, 진짜. 여러분 새해에도 건강히 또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추워서 좀 틀어놨습니다. 미리 좀 틀어놨어요. 야. 여러분은 새해 뭐 하시나요? 이렇게 정리도 하고 마무리 하는 그런 것도, 다이어리도 정리하고, 다이어리라고 해야 되나? 새해 목표 이천사 년, 이천이십사 년에 이룬 것들 그런 거 정리하고 하시나요? 저는 언제부터인지 모르겠는데 매해 정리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결혼을 한 이후에도 그런 걸 좀 이제 정리를 같이 <laughs> 하연이랑 우리 와이프랑 같이 좀 그런 걸 하고 싶은데 그렇게 <clears throat> 쉽진 않습니다. 쉽진 않고 저는 정리하고 뭐 서로 내년에 이루고 싶은 것들, 이루고 싶은 것? 이게 뭐 거창한 것, 거창한 게 아니라 그냥 뭐 이때는 나는 이런 걸 하고 있을 것이다. 뭐 이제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매해 꼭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적고 하연이는 <laughs> 그냥 뭐 안 적을 때도 있고 거의 뭐 그냥 제 옆에서 쉬면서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는데, 아, 작년에는 뭘 썼고 재작년에는 뭘 썼고 했는지 한번 이번에는 우선 오늘 새해 돌아가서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게 Full Self Driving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받았는데 십삼 점, 아, 알겠어요. 앞에 볼게요. 네, 십삼 점 이입니다. 근데 느끼는 거는 너무 부드러워요. 되게 여유있게, 여유있게 운전을 합니다. <laughs> 예전에는 좀 막 이렇게 울컥울컥하고 막 급한? 급한 감이 좀 있었는데 여유가 없고, 확실히 되게 막 그러니까 양보할 것도 하면서 그 선을 잘 지키는 것 같아요. 가야 될 때는 그냥 과감 없이 또 가기도 하고.
또 샌프란에 아주 죽기 전에 가봐야 될 또 해안도로가 있죠. 그 빅서. 빅서 쪽을 한번 또 저희 어머니는 사트를 안 타, 사이버 트럭을 안 타봤으니까 한번 사이버 트럭을 타고 해안도로 보면서 이제 거기서 또 레스토랑 또 추천해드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한번 브런치를 먹어보는 계획을 짜봤는데 어, 부모님이 안 피곤하시다는 가정하에 해보겠습니다. 오케이.